네, 해설가입니다. 오늘 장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제 옵션 만기일이었죠. 옵션 만기일답게 여기 보시면은 장중에 변동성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러면서 동시호가에 좀 하락하면서 좀 마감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제 코스피 시장은 0.52% 상승 마감을 했고, 코스닥은 0.67% 상승하면서 마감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마감 이슈를 좀 살펴보면은 오늘 옵션 만기일이 종료가 됐고, 동시호가에 어제 이제 포지션대로 그대로 좀 움직였습니다. 기관이 좀 하락을 베팅을 하고 외국인은 양방향 포지션을 잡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동시호가에 기관이 크게 좀 매물이 나왔고 그 물량을 외국인이 좀 매수하는 형태로 외국인이 시장을 좀 방어를 해주면서 동시호가를 좀 방어를 하는 그런 모습으로 좀 마감을 했고, 시장이 좀 장 후반부터 좀 훈풍을 보이고 좀 상승세를 보일 수 있었던 게 아시아 시장이 좀 강했습니다. 중국 이 신고가를 갔고요. 홍콩 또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으로 좀 진행이 됐고, 오늘 시장이 좀 특징적인 부분이 환율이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환율에 대한 말씀을 좀 많이 드렸는데 오늘 환율이 좀 크게 하락을 하고 아시아 시장도 강세를 보이면서 외국인이 선물이 좀 매수 자극을 좀 부추겼어요. 그래서 외국인 선물이 좀 대량으로 좀 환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로 내일부터는 이제 명절 설로 인해서 한국 증시가 좀 휴장이 됩니다. 목요일하고 금요일이 휴장인데, 이때 해외 증시가 오늘 새벽부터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열릴 건데, 그 해외 증시의 진행 흐름을 우리 시장 월요일 시초가에 한꺼번에 좀 반영을 해서 시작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 현금을 가져가시면 좋다라고 좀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시장 수급 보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수급에서는 환율을 먼저 보면서 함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환율이 오늘 급락을 했어요. 거의 10원가량 빠졌죠. 9.6원이 빠지고 지난 고점 밑에 하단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이쪽에서 환율이 움직이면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 흐름이 오늘 나왔어요. 환율이 좀 급락을 했는데 환율이 떨어지니까 외국인 매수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가격 메리트가 환율이 떨어지면 생기니까요, 우리 시장에서. 그렇게 환율이 하락을 하니까 외국인 매수가 좀 들어오는 형태였고, 이게 시간대별로 한번 보시면은 여기 시간 외국인은 3천억 정도 매수를 해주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동시호가에 금융투자, 연기금 이 매물이 나오면서 그 매물을 외국인이 좀 받아주는 형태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7천억, 7,500억까지 순매수가 급증해서 좀 늘어난 것이고요. 아무래도 이 부분은 정상적인 매수보다는 3천억 이상에 들어왔던 매수는요, 옵션 만길 포지션을 서로 사수하기 위한 그런 동시호가의 매물이 아니었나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그런 옵션 포지션에 좀 싸움이 좀 일어난 거죠. 그래서 동시호가에 저렇게 형태가 좀 진행이 된 거고, 정상적이라면 외국인은 3천억 정도 환율 하락과 함께 우리 시장에 좀 매수를 해줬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선물도 좀 매수를 해서 좀 환매수를 좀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외국인이 선물을 매수를 해주면 이 프로그램 매매 부분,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외국인이 선물을 환매수를 해주면서 여기 basis는 선물과 코스피 200 현물의 격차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물시장과 현물시장, 주식시장의 격차예요. 그게 이제 플러스로 전환이 되니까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왔죠. 비차익 쪽에서. 그러면서 시장 상승하는데 좀 일조를 한 역할이 이제 프로그램 매매가 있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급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환율이 떨어지면서 외국인 매수 자금을 좀 자극을 시켰고, 그래서 주식시장에 외국인이 3천억 정도, 정상적인 3천억 정도 매물이 좀 들어왔고, 그러면서 선물에서도 동시에 매수를 유발하는 6천억 정도 환매수가 나왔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외국인 선물이 좀 강하게 좀 들어올 수 있었던 이유는 중국 증시의 영향이 좀 컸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중국 상해 종합지수인데 오늘 1.43% 급등을 했어요. 급등을 하면서 전고점을 좀 넘어가면서 좀 마감을 했죠. 오늘 우리 시장이 만기일이 아니었다면은 추가적으로 더 강세를 보일 수도 있었던 하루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중국 증시가 전고점을 좀 넘어가는 그런 흐름이 좀 나오면서 우리 시장은 중국 그리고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죠. 우리나라는 수출을 하는 그런 나라죠. 산업 구조가 수출의 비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은 좀 대외 경기에 많이 영향을 받는 건데, 우리나라에서 수출 1위 국가가 이제 중국이고 두 번째 국가가 미국이죠.
그 다음 이하로 뭐 유럽, 일본 이렇게 쭉 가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시장을 볼 때 뭐 중국 증시, 미국 증시 이렇게 함께 다 같이 보시잖아요. 미국만 보는 게 아니고 이제 중국도 함께 봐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중국이 신고가를 좀 넘어가는 흐름에 우리나라가 환율까지 좀 하락을 하니까 외국인 매수를 계속 자극을 시키는 거예요. 최근에 우리 시장에 좀 들어오지 않았던 외국인들의 자금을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지수는 이제 중국 지수고요. 항생 지수가 이제 홍콩 지수예요. 홍콩 항생 지수는 1.91%나 상승을 하면서 더 강세를 보여줬거든요. 전고점을 좀 이제 위협을 하는 그런 흐름의 형태로 홍콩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시아 대표 증시들이 이렇게 강세를 보이니까 우리 시장도 당연히 좀 영향을 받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으로 이제 돌아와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 시장의 추세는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좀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오늘 이제 수급적으로 선물시장 그리고 외환시장의 환율 시장에서 좀 여태까지의 좀 안 좋았던 흐름이 일부 좀 해소되는 형태로 좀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죠? 이제 선물도 좀 매수가 강하게 6천억 정도 들어왔고, 환율도 다시 전고점 이하로 떨어지면서 시장의 상승을 붙잡고 있던 그런 요인들이 어느 정도 일부가 좀 해소되는 그런 형태로 시장이 좀 움직였거든요. 그런 흐름으로 봤을 때 우리 시장 오늘 마감하면서 각종 지표들은 좀 양호하게 좀 마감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다. 지난번과는 좀 다른 일부 메이저들이 우리 시장 설 이후 좀 상승 쪽으로 좀 포지션을 잡으면서 좀 마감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휴 기간은 크게 좀 걱정하지 않고 보내셔도 좀 될 것 같고요. 이벤트가 하나 미국 쪽에서 있는 거는 이제 목요일에 파월 연준 의장의 좀 연설이 있거든요. 그 부분이 좀 이벤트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우리 연휴 기간 중에는 이게 좀 가장 큰 이벤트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장 여기에서 뭐 테이퍼링에 관한 거는 좀 나올 거라고 좀 생각을 하지 않지만, 시장이 좀 돌발 변수가 생긴다면은 이 내용 때문에 좀 생길 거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소식은 나오는 대로 저 영상 통해서 이제 연휴라도 영상 통해서 좀 이 소식이 나오게 되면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지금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은 좀 크게 뭐 큰 거는 나올 것 같지 않다. 그냥 무난하게 좀 지나갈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시장의 결론은 그간 우리 시장에서 상승 발목을 잡고 있었던 부분이 이제 선물과 환율 부분이었죠. 그 부분이 오늘 좀 해소가 되는, 환율은 좀 하락을 하고 선물 쪽에서는 외국인 좀 대량으로 환매수가 좀 들어오는 그런 형태로 시장이 움직였다.
최근에 우리 시장이 좀 지지부진했다면 이런 흐름이 좀 더 개선이 되면 다음 우리 시장부터는 좀 양호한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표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구독자분들도 본인의 것으로 좀 만드셔서 장중에 그런 부분을 좀 체크하면서 시장에 대응을 하시면 좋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 내용도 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삼성전자 좀 살펴보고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옆이 어제도 보여드렸던 시장 대표주들의 이제 주가 추이인데요. 오늘 삼성전자만 유독 좀 하락을 했어요. 삼성전자가 하락을 했는데 문제가 있나? 주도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삼성전자가 상승하지 못했던 이유는 만기일 영향입니다. 원래 만기일에 시장을 컨트롤을 하려면은 삼성전자 주가로 좀 컨트롤 많이 하거든요. 삼성전자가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30%가량 차지하고 코스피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으니까 삼성전자를 급등을 시키면 지수가 급등을 하고 삼성전자를 급락을 시키면 지수가 급락을 하죠. 그렇게 좀 지수를 컨트롤 하는데 그 부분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가 좀 하락을 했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수급만 봐도 최근에 이 금융투자가 매수를 했던 부분이 오늘 만기일 때문에 좀 매수를 한 거죠. 얘네들은 매물이 없어요. 사면은 팝니다. 사면은 팔죠. 계속적으로 그렇게 반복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가 무슨 문제가 있거나 그런 흐름 때문에 하락을 한 게 아니고 좀 만기일 영향으로 하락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근거를 좀 보여드리면은 이게 지금 30분 봉이거든요. 삼성전자의 30분 봉인데 보시면 동시호가에 여기 있죠. 동시호가에 0.9% 정도를 밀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만기일 영향으로 삼성전자는 피해를 본 거죠. 오늘의 삼성전자 하락은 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부터 이제 설 명절입니다. 그런데 지금 5인 집합 금지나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좀 힘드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제 명절인 만큼 좋은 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하고요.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도 좀 최선을 다하고 좋은 내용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채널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좀 생각을 한 게 이 내용이 이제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주식시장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각종 지표들과 함께 접목해서 좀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좀 쉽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이 지표들이 지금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들이기 때문에 제가 꼭 말씀을 드려야 되고 반복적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어렵더라도 주식시장에서는 꼭 필요한 내용들이니까 한 번 더 봐주시면 좀 감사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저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이제 구독자님들이 많이 아셔야지 수익 많이 내실 거 아니에요. 그런 취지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연휴 때 방송 계획은 해외 증시 좀 살펴드리고, 아까 파월 의장 연설 이런 부분 함께, 그리고 이제 업종 개선이 되는 업종과 이제 주도 업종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하는 그런 영상을 좀 준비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